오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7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가 살펴봤습니다. 이런 소금과 빛의 삶의 방식은 세상과는 다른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오늘 본문은 이제 세상이 할 수 없는 그 일을 너희 복받은, 너희 천국에 들어갈 구원받은 너희들은 행할 수 있다. 더 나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어요. 본문에는 두 가지가 나타나고 있어요. 하나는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고 나는 율법을 완전하게 하러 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다. 이 두 가지 주제를 오늘 본문에서 얘기해 주고 있어요. 율법에 대한 어떤 오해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서 율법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고 오늘 말씀을 듣겠습니다. 율법은 어떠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 내가 어떤 자격을 갖춘다든지 또는 조건을 갖춘다든지 어떠한 그것이 원인이 돼서 내가 무언가를 얻는 수단으로 이렇게 이해하는 그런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그 대표적인 그룹들이 이 바리새인들이었죠. 내가 율법을 잘 지켜서 그에 부합한 삶을 살아내서 그에 걸맞는 어떠한 선물을 받는 하나의 수단으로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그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거나 또는 그 율법을 지킴으로 인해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낫다라고 하는 어떤 의의 근거 또는 자기 어떤 행동에 대한 삶에 대한 합리화, 이런 것들로 이 율법을 잘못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 율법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말로만 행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마태복음 23장에 보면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율법의 그런 내용들을 잘 이해했는데 그 율법을 실제적인 삶에서 행동으로 그렇게 나타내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그 율법을 지키기는 했는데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외식의 수단으로 이 율법을 활용했던 사람들. 5절에 계속 읽어보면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이렇게 두 가지로 나타나요. 그러니까 율법을 잘못 이해한 사람들은 율법을 지키지 않거나 또 한편으로는 율법을 지키기는 하는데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외식의 수단으로 그렇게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율법이 우리에게 언제 주어졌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건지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에서 이 십계명의 말씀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이 율법의 말씀은 우리가 이 율법을 잘 지켜 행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런 수단으로서 주어진 것이 아니고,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백성답게 너희가 살 수 있는, 살아야 하는 그런 하나의 목표 또는 기준, 이런 것들로 우리에게 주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율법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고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또 하나의 하나님의 선물이죠. 이전에는 율법을 지키며 살 수 없었던 너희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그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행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으니 그 율법을 지켜 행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그런데 한편 이제 구원을 받았는데 어떠한 사람은 또 다르게 이것을 오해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제 구원을 받았으니 나는 이미 이제 끝났다. 구원은 이미 나에게 주어졌으니 율법은 더 이상 나에게 필요 없다. 폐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이건 반율법주의라고 해요. 그러니까 율법이 나에게 좋은 것으로 여겨지지 않고 이미 나는 구원을 받았으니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17절에 보니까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여기서 율법과 선지자라고 이렇게 말로 표현된 이 말은 구약성경 전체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구약성경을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한다는 것은 버린다는 거거든요. 내가 너에게 준 그 율법을 버리지 말라. 너희가 안 지켜도 된다 라고 하는 말이 아니다는 거예요.
율법은 더 이상 소용이 없고 너희에게는 필요가 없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구약 성경은 꼭 지켜야 하는 말씀이다 라고 하면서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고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완전하게 하다. 이건 어떤 뜻이냐면 구약에 제시된 하나님의 뜻, 이게 이제 구약 성경이죠. 그 구약에 제시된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게 하는데 그 완성하게 하는 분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어떻게 그 구약의 뜻을 완성하시느냐? 예수님의 가르치심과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지금 이 구약의 뜻을 완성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뭐냐면 구약 성경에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뜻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는 역할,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24장 44절에 보니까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네. 예수님의 사역과 예수님의 가르침이 구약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오신 이유인 것이죠. 그러면서 이어서 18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진실로, 진실로는 아멘, 정말 그렇다라는 거죠. 그런데 원문에 보면 그 앞에 아멘 가르라고 하는 말이 쓰였어요. 가르는 이유를 설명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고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왜냐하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도 아니고 율법의 1.1획도 다 폐기한 것이 아니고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은 우리에게 굉장히 좋은 거죠. 구약 성경에 나타난 율법, 이것은 보통 두 가지로 대표되는데 하나는 의식법이라고 하고 하나는 도덕법이라고 하는 것으로 나타나요. 이 의식법은 제사로 대표되는 것을 의식법이라고 얘기하고, 도덕법은 십계명으로 대표되는 것을 도덕법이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먼저 의식법을 살펴보면 의식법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다 폐기된 것들이에요. 의식법은 우리가 짐승 제사를 드리지는 않죠. 그렇죠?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예수님을 예표하는 하나의 모형, 하나의 상징, 이런 것들이 이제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인해서 그 모든 것들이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게 된 것들, 이런 것들을 의식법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 살펴볼 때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라고, 그렇죠? 그리고 그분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영단번의 속죄 제물로서 그 사역을 완성하신 사건들을 살펴봤었잖아요. 히브리서 9장에 보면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그러니까 의식법, 예수님을 예표하고 예수님을 상징하고 예수님의 모형이 되었던 이 제사로 대표된 의식법은 이제는 더 이상 지키지 않아도 되는 법으로 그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하나 도덕법, 이 도덕법은 십계명으로 대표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도덕법은 폐기된 것이 아니에요. 이제 도덕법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되는 삶의 규범들, 지침들, 이런 기준들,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대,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십계명으로 대표되는 도덕법은 폐기된 것이 아니죠. 이제 백성된 우리들이 그렇게 살아내야 되는 하나의 규범으로 주신 거예요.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이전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이전에는 살지 못했던, 열매를 맺지 못했던 그런 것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 그런 거룩한 백성이 된 사람으로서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갈라디아서 5장에 나타난 성령의 9가지 열매. 이전에는 우리가 맺지 못했던 열매들, 이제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백성이 된 표로, 그 열매로 이것들을 맺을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건 성도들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산상수훈의 대상이 복을 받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던 거잖아요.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 이것이 너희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전에 너희가 행할 수 없었던, 선을 추구할 수도 없었고 거룩을 추구할 수도 없었고 의의 열매를 맺을 수도 없었던 너희들, 이때는 이것이 불가능했지만 이제는 구원받은 이제는 너희는 이러한 생명의 법, 생명의 열매를 따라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도덕법은 여전히 이 신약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유효한 법이에요. 유효한 법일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그 완성을 향해 나아가야 할 책임으로서 주어진 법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이건 우리에게 유효한 법이기도 하지만 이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내용에 부합한 삶을 살기 위한 책임으로서 주어진 하나의 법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내용이 뭘까요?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가 기대하는 모습은 뭘까요? 우리가 한 아이를 출산했어요? 그러면 생명이 나타난 거죠. 그것을 구원이라고 한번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지만 단순히 출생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응애 응애 아기의 상태로 늘 있어라 라고 기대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모습 뭘까요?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우리를 회복시켜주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가르쳐 주시고 본을 보여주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것을 따라 너희들이 보고 배운 대로 행하며 그 열매를 맺으라고 예수님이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신 것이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율법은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우리의 모습, 그 모습을 따라 살기 위한 하나의 책임으로서 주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에게도 그 율법이 기대와 소망으로, 우리에게 자랑과 책임으로, 감사와 기쁨으로 그 율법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이토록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토록 기대하시는 모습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그 율법을 대하겠죠. 율법을 폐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얼마나 큰 기대와 책임을 부여하셨는지를 보고 깨닫는 거예요. 19절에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이 계명은 율법이에요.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여기서 버리다 이 말이 폐하다 라는 단어와 어근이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버리는 것, 여기서 얘기하는 건 버린다는 뜻이 뭐냐면 반하여 가르치는 것, 이 뜻을 가지고 있어요. 반하여 가르치는 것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반하여 가르치는 것을 하는 사람은 그 뒤에 보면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한 번도 율법을 버리라고, 그것이 불필요하다고 말씀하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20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않으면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서기관들은 전문적으로 말씀을 연구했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오늘날로 하면 신학 박사 같은 사람들. 그리고 바리새인은 오늘날로 치면 평신도 그룹들에서 열심을 추구했던 사람들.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사람들은 율법을 열심히 지키기도 했고 지키지 않기도 했죠. 첫 번째는 말로만, 그것을 알기는 했지만 말로만 그것을 행했던 사람들. 또 한편으로는 그것을 지키기는 했지만 결국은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외식의 방편으로 사랑했던 그 사람들. 결국 두 사람은 어떠한 자격을 갖추지 못했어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19절에 다시 한번 보면 계명을 가볍게 여겼던 제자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작은 자라고 그렇게 표현하기는 했지만 서기관과 바리새인과는 다른 특징이 있죠. 그게 뭐냐면 아무리 작은 자라 할지라도 그 사람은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의 작은 자, 이 사람은 이 세상에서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을 행하고 있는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보다 너희들이 더 낫다. 왜? 너희는 팔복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너희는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너희가 더 낫다. 너희는 저들과 다르게 율법을 가르칠 것이고 율법을 행한 대로 살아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그 의, 그것은 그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신 큰 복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율법을 잘 알고 율법을 잘 행했기 때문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율법 아래 나셔서 그 율법을 다 성취하시고, 그리고 우리는 그 율법의 성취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게 하신 그 선물로 인해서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이 되었죠. 율법을 잘 알고 외식하는 그들보다 너희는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이니 너희가 더 낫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지난주 우리가 보았던 이것은 너희는 소금과 빛이다 라고 했을 때는 너희는 세상과 다르다, 다른 방식으로 삶을 살아내야 된다 라는 것을 설명했었고, 오늘 본문에서는 너희는 이제 예수 믿은 너희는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기 후의 삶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달라야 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금과 빛을 얘기할 때는 너희는 세상과 구별돼야 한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오늘 본문에서는 너희의 이전의 삶, 예수 믿기 이전의 너희의 삶, 그것과는 다르게 예수 믿은 후의 삶이 달라야 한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다시 한번 이 구절을 묵상하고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우리도 율법의 모양을 가지고 있지만 그 내용을 갖지 못한 그런 사람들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율법을 갖고 있는 것, 그런데 그 내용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율법을 소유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종교적인 행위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얼마든지 스스로 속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도 생각해 봐야 되겠죠. 당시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의심했을까요? 율법을 열심히 연구하고 율법을 나름대로 열심히 행하고 있는 그들에게 있어서 아무런 의심이 없었겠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율법을 소유했고 율법을 듣고 있고 종교적인 어떤 행위를 한다고 해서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인가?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우리 교회 안에 또는 한국 교회 안에 저 사람 참 신앙이 좋다라고 하는 평가 기준이 대부분 어떤 것이죠? 어떤 행위들이 나타날 때 이런 것들이 나타나죠. 어떤 모임에 열심히 참여한다든지 열심히 봉사한다든지 또는 열심히 전도한다든지 하는 그런 일련의 행위들을 통해서 저 사람은 참 신앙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 식으로 율법을 오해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두 가지였잖아요. 율법을 알지만 실제로 행하지 않는 사람과 율법을 행하고 있지만 외식하고 있는 그 사람에게 대해서 그들은 천국을 소유하지 못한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19절을 다시 한번 봅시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 즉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만약 너희가 천국을 소유한 복이 있는 사람이라면 너희는 긍휼이 무엇인지 알 것이고 긍휼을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 줄 알고 긍휼을 따라 그렇게 사람들을 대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너희가 율법의 행위로 율법을 소유했다는 이유로 다른 누군가를 심판하고 다른 누군가를 정죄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고 있다면 너는 그 율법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누군가를 대할 때 나는 신앙을 가졌고 저 사람은 신앙을 가지지 못했어 라고 하는 그런 하나의 판단 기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정죄할 때가 많죠. 나는 성경책을 들고 있어. 그런데 너는 성경책을 들고 있지 않아. 나는 말씀을 듣고 있어. 그런데 너는 말씀을 듣고 있지 않아. 나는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고 있어. 그런데 너는 기도하지 않고 있잖아. 이렇게 이웃을 정죄하고 이웃을 심판하고 자기의 우월을 나타내는 하나의 수단으로서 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내가 대하고 있다면 우리의 신앙은 잘못 이해하고 잘못 그 길을 걸어가고 있다. 여기서 얘기하는 더 낫다라고 하는 그 표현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돼요. 이 더 낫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남보다 더 우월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니고, 내가 이전의 삶과는 전혀 다른 삶의 방식을 따라 더 나은 삶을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이해해야 돼요. 이전에 나는 죄와 사망의 종노릇 하면서 그 법에 매여서 두려워하면서 살았지만, 이제는 그 율법으로부터 해방돼서 그리스도의 종이 된 사람으로서의 자유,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으로서의 책임, 그 감사, 그 기쁨, 그 넉넉함을 가지고 이웃을 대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는가를 살펴보면 되는 것이죠. 율법을 하나의 의무와 나의 어떤 책임만으로서 이것을 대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내가 그 율법을 따라 행할 수 있는 기쁨과 감사가 내 안에 있으므로, 그 율법을 행할 수 있는 자유가 내 안에 있다는 것을 생각함으로 우리에게 더 높은 차원의 삶이 허락되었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리스도의 의를, 그리스도의 선을 베풀면서 사는 거예요. 이게 더 나은 삶이에요. 내가 남들보다 더 우월한 위치에 있다 라는 식으로 우리의 신앙을 가지고 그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구원이 어떻게 나에게 주어졌고 이 구원을 받은 나는 어떠한 삶을 살아내야 되는가에 대한 기쁨과 감사와 책임으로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모습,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목적하신 아름다운 모습으로서 우리가 살아내야 되는 그런 책임과 자랑, 이런 모습으로 남들을 대하는 거예요. 이것이 율법을 소유한 사람의 삶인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남들보다 더 많이 인내하고, 남들보다 더 많이 사랑하고, 남들보다 더 많이 헌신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더 나은 높은 차원에서의 삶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게 예수님의 삶이었죠. 예수님이 권력이 없어서 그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거나 십자가에 힘없이 죽으신 것이 아니에요. 그들보다 더 높은 삶의 차원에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서 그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그 영혼을 위해서 죽고 헌신하는 자리로 들어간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허락된 삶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자랑스럽고 얼마나 영광스러워요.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기쁜 삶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엄청난 자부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이전에는 선을 행할 수 없었는데, 그 선이 무엇인지 몰랐는데 이제는 선을 알았고, 이제는 비로소 나에게 주신 그 자유를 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나에게 주셔서 비로소 누군가에게 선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구나. 그러면 남들과 다른 삶의 방식으로, 이전의 삶보다는 더 높은, 더 나은 삶의 방식으로 살아내야 되겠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삶을 살아가는 거죠. 로마서 8장 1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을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여러분 각자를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었기 때문입니다. 육신이 연약함으로 율법이 할 수 없던 것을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죄를 속하여 주시려고 자기의 아들을 죄된 육신을 지신 모습으로 보내셔서 육신에다 죄를 정하셨습니다. 그것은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들에게 율법이 요구하는 바가 완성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목적이에요. 죄 아래에 있는 사람들, 죄의 종노릇 하는 사람들은 죄가 요구하는 대로 죄를 지으며 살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지만 우리는 그 죄를 거부할 수 있어요. 그 죄를 거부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새 사람으로서 의와 진리와 거룩함의 옷을 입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죠. 이전에는 어둠이었지만 이제는 소금과 빛이 되었고, 이전에는 죄의 종노릇하며 살았지만 이제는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자랑하는 그들의 삶과 비교할 수 없는 그 복을 받았으니 성도된 자랑을 가지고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모습과 책임을 다해서 이웃을 향해, 세상을 향해 선을 베풀며 살라고 우리를 부르신 거죠.
이것이 저희들에게 주신 은혜의 목적이에요. 하나님께서 괜히 그 하나뿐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이 아니고 그 아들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너희가 알고 이제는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라. 죄의 종노릇 하던 너희의 인생이 이제는 빛으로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자리로 예수님이 옮겨주셨고, 이전에는 죄의 종노릇 하면서 살 수밖에 없었던, 누군가를 정죄하고 누군가를 미워하고 악을 악으로 갚을 수밖에 없었던 너희의 모습이 이제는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악을 오히려 선으로 갚을 수 있는 능력이 너희 가운데 있지 않느냐. 누군가를 위해서 인내할 수 있고 누군가를 위해서 참아낼 수 있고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과 헌신할 수 있는 그 자리가 너희에게 허락되지 않았느냐. 그러니 이전과는 다른 더 나은 삶의 방식으로 이 땅을 살아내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신 그 뜻과 목적에 부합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우리에게 주신 삶인 것이죠. 저 여러분들이 이 은혜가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삶 가운데 자리를 잡아서 예수님처럼 예수님 때문에 그 길을 걸어가는 복된 인생들 살아내셔서 이 땅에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에게 참빛이 무엇인지를 비추이는 그런 선한 삶을 살아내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